운명을 모두 꿰뚫 duel!
Duel! 내가 멋진 모습을 보여줘. 카드를 카... 내 차례는 끝이야.
내 차례. Draw 아르카나 포스 쓰리 예견해 주지. 카드를 더 강 차례 끝내겠다.
자, 간다. 덤벼라! 몬스터를
디 임프레스터. <laughs> 이 카드로 네 세계는 닫힐 것이다. 대아르카나의 마지막 넘버 아르카나 포스 XXI 더 월드! 더 월드의 효과 발동! 그러니까 말했잖아.
엎어둔 카드를 오픈!
정위치의 효과를 얻는다고.
전력을 다 뚫고 나가라! 공격하겠어!
아! 너 이 녀석!
내 차례를 끝내겠어.
내 운명은 흔들... Draw! 너 이 녀석!
슬슬 끝내볼까?
차례를 끝내겠다.
드로우하겠어. 부탁할게. 뭐, 보고 놀라진. 좋아! 가라! 몬스터 한방 먹이자! 뭐, 내 차례를 끝내겠어.
압도적으로 유리한 너 이 녀석!
헤헤, 맛이 없. 드로우하겠어.
차례를 끝내겠다.
멋진 모습을 보여줘. 전력을 다. 좋아! 부탁할게! 뭐, 가라!
받아라!
가라!
템퍼런스를 패했어.
몬스터. 이게 바로.